예, 오늘 며칠이고, 예, 1월 9일 날 아무말 동영상 하나 촬영하고 턴은 하산하려고 합니다. 예, 우리 태현님, 예, 그 영희누님 댓글 감사합니다. 오늘 씨발 전부 조용하네, 그자. <laughs> 이 동영상은 여러분들 굳이 안 들으셔도 됩니다. 턴이 아무 말을 아무렇게나 처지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안 들어도 된다는 거. 영희누님 오늘 날씨 추우냐고. 예, 얼어 뒤지겠습니다. 사무실이 하도 추워갖고 이게 뭐고 뭐 단열재 열판 뭐 단열재를 창문에다 갖다 붙였는데도 그래도 춥네. 그래도 추워요. 바람이 계속 어디서 들어오는가 봐. 이 창으로 했는 건물은 밖에서는 보면 좋은데 이 안에서 실용성이 많이 없어요. 벽은 역시 벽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유리창을 해놓으니 얼어 뒤지겠습니다. 이제 나이가 들어놓으니 막 손이, 영희누이 같이 젊으신 분들은 모르는데 내같이 나이 든 사람들은 손이 시려워 뒤지겠어. 손끝이 시렵다. <laughs> 누님도 감기 드시지 마십시오. 계속 저 따뜻한 생강차 먹고 있어요. 감기 들지 마요. 우리 태님 까뮤이엔씨에서 오늘 수익 내셨는 모양이지. 와, 축하한다. 축하한다. 축하, 축하, 축하. <laughs> 축하한다 하는 거. 그 뭐시기냐. 이거 축하하고, 태현님 며칠 좀 조용해지더라고. 그래가, 우리 태현님 사라지나 이렇게 하면서, 야, 원래 많은 구독자들이 잠깐 왔다가 또 내 간을 보다가 또 사라지고 이렇게 하는 사람 너무 많죠. 그래서 솔직히 이제 태현님 이야기하는 거 아니고 좀 질려하고 있는데, 내가 그런 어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인간관계에 좀 질려하고 있죠. 요즘은 통하는 것도 사실은 좀 귀찮아. 오래되신 분들을 제외하고는 워낙 상황들이 많이 바뀌니까. 그 말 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. 그리고 우리 태현님도 어디 가뿐나 하면서 내 걱정해서, 농담이고 태현님이 무슨 일이 생기셨나 싶어서 제가 좀 걱정했다 하는가. 근데 회사에 부서를 이동했는갑지. 부서 이동. 그래, 부서 이동했는가. 그 뭐 또 잘 적응해갖고 그래 해봐. 우리 태현님 적응 잘 하시잖아. 판단력이 좋으시고 되게 신중하시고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또 잘 적응해가 잘 하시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힘내시갖고 회사 생활 잘했으면 좋겠어. 근데 오늘은 댓글 달는 두 분한테 한번 집중적으로 이야기해 보면, 뭐 내 혼자 말하지 말자, 그자. 지금 미국 국채금리가 실시간 현재 지점에서 4.679%가 돼가 있어. 이게 3% 밑으로 떨어져, 3%로 와야 돼. 3% 초나 3.5% 밑으로 떨어져야 주식이 뭐 대세 상승이 되든지 말든지 그런 게 되는데, 지금 국채금리가 4.679%가 있는 이상은 안 돼. 이래 되면 주식이 대세 상승한다는 거는 임파서블하다 하는가.
그래 되면 역시나 턴의 위대한 신호가 다 맞아 들어가겠지. 내가 고점이라 하면 그것은 못 올라가. <laughs> 그럴 가능성이 되게 높지. 또 저점이라 하면 그것을 매수하면은 또 되는 그런 상황들만이 있지. 뭐 주식이 모멘텀을 갖고 쭉 올라가기는 굉장히 힘든 지점에 와 있다 그래 보여. 그러니까 이 뭐고 금리가 4.679%가 돼 갖고는 안 돼, 알았죠? 이게 제일 큰 문제야. 미국 채권 금리가 4.679%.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금리를 하늘에서 떨어뜨린다 했는데 그렇게 쉽게 막 못 떨어뜨릴 거야. 왜 그 미국이 이만큼 높은 금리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나라가 막 떨어뜨려도 안 떨어질 걸. 아까도 내가 말했지. 한국은행이나 연준에서 떨어뜨리는 거는 스탠다드 레이트, 그러니까 기준금리거든. 기준율이란 말이다. 그러니까 기준율을 떨어뜨리면 따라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미국에서 기준율을 떨어뜨리고 있는데 야는 안 떨어지고 오히려 다 올라가고 있거든. 우리나라도 명 비슷한 현상이 생기리라고 봐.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떨어뜨려 봤대자 10년채나 20년채의 국채금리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. 그 무슨 이야기고, 실제로 시중에서 거래되는 금리는 굉장히 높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래 금리가 높은데 부동산이 대세 상승을 하고 주식이 대세 상승을 한다는 거는 미친 소리에 속한다. 그 모자라고 무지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에 불과하겠지. 그래서 원래 우리 태현님하고 영희누님하고 또 이 방송 듣는 친한 분들은 이 미국 국채금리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우리나라 국채금리도 신경 많이 써야 돼. 이거에 대해서 역행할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트럼프가 유일해. <laughs> 미국 대통령이시잖아. 트럼프가 유일해. 이거가 막 올라가가 이마이 높은데도 떨자라 하면서 막 이래 우기가 할 수는 있어. 그런데 야를 제외하고 이분을 제외하고 이야기를 하면 뭐 이분도 마음대로 떨자다 한다고 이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야. 내가 봤어. 캐봐야 연준의 기준금리를 떨어뜨리는 건데 이게 쉽게 안 떨어질 것 같아. 기준금리 떨어뜨리면 인플레이션 더 올라가겠지. 그러면 10년째 국채금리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. 다르게 얘기하면 트럼프가 그 어떤 시부리대가 립 서비스로 연준의 금리를 떨어뜨린다 한들 그래 봤대자 잠시 떨어질 수는 있어. 근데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. 왜 그럴까? 떨어지면 인플레이션이, 떨어뜨리면 인플레이션이 칠 거고, 그럼 국채금리 올라갈까 이가. 그래서 이 금리가 안 떨어지는 이상은 죽었다 깨도 주식이 대세 상승하는 거는 불가능해. 알아듣겠나? <laughs> 그걸 항상 명심하고 주식 매매 임하면 되겠지. 주식이 올라간다고 너무 좋아할 필요도 없고, 또 주식이 갖다 박잖아. 갖다 박으면 특히 우리나라 주식은, 미국 주식은 갖다 박으면 감없이 갖다 박아.
지금 미국 주식은 내가 봐서 고점이거든. 거품이다 이 말이라. 그래서 그거가 한번 잘못돼가 가잖아. 그럼 진짜 많이 가. 근데 우리나라 주식이 가봤자 얼마까지 가겠노? 내려가면 얼마나 내려가겠노? <laughs> 그런 지점이 저점에서 기다리는 거고, 또 고점이 되면 역시 가잖아. 우리나라 지금 특별한 모멘텀이 있나? 주식이 싼 거 빼고는 뭐 좋은 거 없지. 그래서 또 이렇게 돼 있지. 오르면 얼마나 오르겠노? 이런 지점들이 원래 나타나는 장이 아니겠나. 지금도 그렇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. 그래서 지금 뭐 2500 얼마 하는데 이어서 또 오르면 얼마나 오르겠어? 이 생각 빼야 안 해. 뭐 얼마나 오를 건데. <laughs> 아, 그런 생각들을 막 좀 오르려고 하면 또 뭔 일 터지겠지. 원래 장의 특징은 이런 형태들을 계속 뛸 거거든. 그리고 돌발 이슈들이 계속 벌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. 아, 그만하자 이제. <laughs> 저 생강차거리가 뭘라고 영희누님. 영희누님도 뭐 따뜻한 거 자수십시오. 우리 태님은, 아, 나는 이 사무실 지금 추워 죽겠어. 얼어 뒤집을 것 같다. <laughs> 야, 이거 뭐 이게 이거 방이 아니고 단열재 갖다 박았는데도 또 이렇네. 아, 또 비닐을 칠까? <laughs> 그런 생각도 막 드네. 이거 옛날 촌에서 하던 짓을 해야 되나? 외풍이 심한 이런 건물이 씨발 지랄 같아. 밖에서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는데 안 꺼다 이제. 얼어 뒤지겠다. 야. 월세를 더 깎든지 문수를 해야지, 그자. <laughs> 아, 대구 S멤버 대구 주식강연에 우리 촐레님이 지금 의사를 안 밝히신다 그랬다고. 날짜 말이야. 촐레님은 뭐 날짜가 안 되나? 2월 8일이 지금 유력하다 카더만은 안 되나? 빨리 정했으면 좋겠어. 그럼 내가 숙제를 내줘야 되는데, 그래야만이 턴이 이번에 12가지 S멤버에서 이야기하는, 아, 됐다. 하여튼 신호를 가르쳐 줄 수가 있고, 또 저거 뭐냐, 하락률 또 가르쳐 줄 수 있고, 여러분 매수 하락률을 이해를 하면 또 매도 상승률을 이야기하면 여러분들이 매수율도 나와. 몇 프로 떨어지면 사야지, 이런 거에 대한 감도 잡을 수 있거든. <laughs> 죽이자야. 근데 그 가르쳐 줘봤대도 또 뭐 하는 사람들이 있겠지. 그래가 또 집 나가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 <laughs> 내가 가르쳐줘도 또 그깟 돈이 뭐 안 되는 수가 있겠지. 그런 게 아니고 가르쳐주면 정확히 그걸 배우시갖고 더 본인 거로 만들어야 돼. 뭐 집 나갔다 돌아왔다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영님 보고 하는 말 아니라. 영님 이제 집 안 나가시는 거 아는데 이걸 배운다고 또 완벽히 되지 않을 수가 있어. 왜 그러면 개인들이 따라, 내가 지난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도 그래요. 내가 S멤버에서 그 까는 신호들이 있거든. 그 신호들만 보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돈을 못 버는가 봐. <laughs> 그런 분들도 있는가 봐. 내가 보면 알거든. 돌겠어. 도대체 뭐를 가르쳐줘야 돈을 번다는 건지 이해 못 하겠네. <laughs> 그러고 또 그 S멤버 분들하고 A멤버 분들 이 동영상 보고 계시면 그 뭐냐, 내가 코스피, 코스닥, 뭐 삼성전자 이런 거에 대한 view를 S멤버, A멤버에 올려놔서 특히 S멤버 분들은 내가 방송을 지금 여러 차례 하고 있자. 그래서 그 방송을 잘 봐. 그럼 무슨 짓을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있을 거야. 다만 이제 기법이 부족하니까 비율을 어떻게 하는지 그걸 내가 잘 몰라서 그런데 최소한 뭐를 사야 되는지는 이해할 거라. 뭐를 팔아야 되는지도 이해하고. <laughs> 됩니까? 거꾸로 하지는 않겠네 뭐. 옛날에 초보들은 보면 이 개인들은 보면 이걸 거꾸로 해 자꾸. 그래 망하는 거지. 이제 막 올라가면 그때 따라가는 게라 고점인데 그자. 그럼 죽는데. <laughs> 아, 말이 너무 많았다. 이제 그만하자. 아, 우리 오늘 또 추운데 우리 영희 누님, 젊으신 영희 누님, 턴같이 나이 들면은 막 삭신이 쑤시고 얼어 뒤져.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. 나는 추워 죽겠어요. <laughs> 지금 농담하고 있습니다. 영희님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 춥지 마시고 평안한 저녁 되시고, 우리 태현님도 회사를 바꿨다 하는데 아니지 부서 이동이 있었다 하는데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잘 하십시오. 그리고 턴을 추종하는 이 위대한 턴을 추종하고 믿고 따라주시는 많은 턴의 구독자분들, 눈도 오고 춥고 막 생찌라리 날씨인데 춥지 마시고요. 따뜻하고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. 예, 모든 방송을 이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춥지 마예. 끝.